안녕하세요. 5분만 배우면 알 수 있는 피아노 반주를 가르쳐주는 뾰족한 동그리 뾰리입니다. 여러분 연습 많이 해보셨어요? 이렇게 저도 방금 쭉 올라가면서 쳤는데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치는 게 익숙해지셨다면 제가 한번 코드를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 그렇게 한번 쳐보시겠어요? 자, F 코드, E 코드, A 코드, 장조 코드는 5 플러스 4라고 했잖아요. 반대로 단조 코드는 4 플러스 5가 됩니다. 그래서 C 코드를 기준으로 했을 때 C 마이너 코드는 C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네 번째. 그 다음에 요 네 번째 음에서 다섯 번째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바로 단조 코드인데요. 아까 C 코드랑 비교를 해볼게요. C 코드는 이거였다가 마이너 코드는 이거죠. 말하자면 4 더하기 5나 5 더하기 4나 똑같이 합이 9기 때문에 첫 번째 음과 이 새끼손가락의 음은 똑같아요. 가운데 손가락만 반음 내리시면 됩니다. 플랫, 반음 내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D 코드 한번 볼까요? D 코드는 D, F sharp, A 이렇게 됐는데 가운데 손가락을 반음 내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E 코드에서 가운데 손가락 반음 내리면 E 마이너. F는 원래 흰 건반만 눌렀죠. 그러니까 가운데 거를 반음 내려서 검은 건반을 누르면 F 마이너. G는 이렇게 하는 게 G 마이너. A는 이렇게 해서 반음 내리는 게 A 마이너. B는 두 개 다 올렸었는데 가운데 것만 내린다 그랬죠? 네, 이게 B 마이너입니다. 장조 코드만 정확하게 알면 단조 코드는 가운데 손가락, 네, 참 민망한 손가락이긴 하지만 가운데 손가락만 반음 내리면 단조 코드가 됩니다. 단조 코드로 한번 쭉 올라갔다 쭉 내려와 볼게요.
자, 방금 치신 단조 코드들을 악보로 표시하면 바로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저희가 장조 코드에는 C, F, G 코드에 아무것도 안 붙었었는데 가운데 손가락을 반음 내리니까 이제 플랫이 등장했네요. 그래서 C 마이너, F 마이너, G 마이너는 가운데 손가락을 검은 건반을 누르시면 됩니다. 제일 복잡했던 B 마이너는 가운데 손가락은 흰 건반으로 내려왔고요. 원래대로 다섯 번째 손가락은 F 샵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악보는 참고만 하시고 저희는 손가락으로 기억하는 게 더 편하겠죠. 장조 코드를 정확하게 알면 가운데 손가락만 반음 내리면 단조 코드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게 바로 단조 코드입니다. 자, 벌써 14개의 장조 코드, 단조 코드를 배웠어요. 이렇게 되면 다 배운 겁니다. 되게 쉽죠? 안 쉬운가요? <laughs> 네, 이 단조 코드는 기본적으로 사실은 C 샵부터 시작하는 코드도 있고요. F 샵부터 시작하는 코드도 있어요. 그런데 이 코드들도 어렵지만 그 4 플러스 5, 5 플러스 4를 이용하시면 찾을 수가 있어요. F 샵 장조 코드를 찾아보겠습니다. F 샵에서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요음이 되겠네요. 여기서 또 4개. 하나, 둘, 셋, 넷. 네, 이게 F 샵 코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기초, 초, 초, 초기 때문에 네, 이런 F 샵 코드는 많이 나오지 않는 곡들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늘 배운 C 코드, C 마이너, D 코드, D 마이너 이런 걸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연습하시냐면요. 지난번에 배웠던 장조 코드를 일단 쭉 올라갔다가 내려오시는 거 반복하시고, 그 다음에는 가운데 것만 반음 내리셔서 C 마이너, D 제자리, E도 흰 건반만, F 가운데 반음, G 가운데 반음, A 흰 건반만, B는 다섯 번째만 샵. 네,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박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계속 4분의 4박자만 했잖아요. 4분의 4박자는 쿵, 짝, 짝, 짝. 그죠? 4분의 3박자는 쿵, 짝, 짝. 쿵은 왼손, 짝은 오른손. 그러면 만약에 4분의 3박자의 곡을 C로 치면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4분의 2박자는 쿵, 짝, 쿵, 짝. 8분의 6박자는 쿵, 짝, 짝, 쿵, 짝, 짝. 뭐 강약약, 중강약약 이런 거 기억나실 텐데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칠판으로 한번 보실까요? 지금 피아노로 쳐드린 것처럼 이것을 또 이렇게 리듬으로 표시를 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밑에 있는 게 왼손, 위에 있는 게 오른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쿵, 짝, 짝, 짝 4분의 3박자는 쿵, 짝, 짝 8분의 6박자는 쿵, 짝, 짝, 쿵, 짝, 짝. 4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4개가 들어간다. 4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3개가 들어간다. 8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6개가 들어간다. 이런 걸 표시하는 게 바로 박자 표시예요. 그래서 모든 악보를 보면 앞에 박자 표시가 있습니다. 그 박자 표시에 맞게 반주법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주법을 다 배우셨어요. 대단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악기라는 게 연습이 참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연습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도 14개나 되는데 이걸 어떻게 다 외우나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부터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되게 쉬운 악보들만 드릴 건데 이 악보들은 대부분 많이 코드가 나와봤자 4개, 5개 정도의 코드만 나와요. 그러니까 곡마다 나오는 코드들을 익숙하게 연습하시면 외우는 게 좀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에 연습하라고 드리는 악보는 소양강처녀예요. 해저문 이 노래 아시죠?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네, 이렇게 하는 거를 악보를 드릴 거예요. 이 악보를 저처럼 쿵짝짝 쿵짝 이렇게 치셔도 되고 쿵짝짝짝 이렇게 치셔도 되고 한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여기에 나오는 A 마이너 코드, E 코드, D 코드 이런 것들을 익숙하게 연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멜로디를 다 치진 못하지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에 반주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연습 많이 해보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